자, 여러분들 이번에 프로듀스 맡기신 분은 의지의 불굴님입니다. 일단 이분 상태부터 볼게요. 초월레벨 구천육백십에 펫법, 길드버프에 격조 폭파했다가 달콤 디엔에이 세 개했다가 실업했다가 영약에 리치릉 파편 버프까지 하고 에이치피가 오백칠십이만. 데미지 한번 보겠습니다. 레전 일 기준으로 백십오억. 자, 그럼 이분은 여기서 어떤 걸 더 맞추고 어떤 걸 바꿔야 될까요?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상태창이에요. 기억무기 노광 투업에 오 종말 세트에다가 멸망정령석 노광 투업에다가 지원가 세트에 지원가 참에다가 멀린토템 풀강에 악몽유물 이 강에다가 드라이고 플라메시계네요. 일단 이 무기는 임시용으로 괜찮아. 음, 나중 가서 돈 여유 될 때 쓰리업 좋은 거나 포업 좋은 거나 아니면 최종용 쪽으로 바꿔주면 될 것 같고, 정령석은 투업 수치 좋은 거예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바꿀 때 쓰리업 고수치나 포업 좋은 수치나 아니면 뭐 최종용 이런 걸로 바꾸시면 될 것 같아. 어, 지금 이렇게 맞췄으니까 일단 다른 거부터 하자. 지금 피통 꼬라지 봤을 때는 방어구부터 하는 게 맞는 것 같아. 아무튼 방어구 볼까? 모자, 음, 상의, 음, 하의, 음, 장갑. 이건 괜찮아. 신발, 어... 이거 봤을 때 일단 모자는 그래요. 물량이 지금 시점에서 너무 없어가지고 이거 같은 경우는 나중에 어 좀 물량 상황 괜찮을 때 좀 구하시면 될 것 같고, 그거 말고는 지금 음, 임시용 쪽으로 괜찮은 게 좀 보이는 반면 좀 애매한 게 보이거든. 그런 거 관련해 가지고요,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피통 좀 챙기자. 어. <laughs> 아니 구천육백십인데 피통이 오백칠십이라면 어, 방어구도 방어구인데 다른 쪽에서도 너무 안 챙긴 느낌이거든요. 내가 이것저것 보면서 알아서 피통 챙겨드리긴 할 텐데, 그래도 레이니아는 금마 쪽이 좀 유리할 수밖에 없는 직업이에요, 현 시점에서는. 그래가지고 더더욱 부담 없이 올스 선택하면 좋은 직업이니까 좀 선택할 수 있는 부분들을 선택해줘. 일단 이런 식으로 올스 챙긴 거 말고 다른 올스 안 챙긴 것들 있잖아. 모자, 상의 이런 거. 신발도 그렇고 이런 쪽에서 좀 올스 챙겨주면서 천천히 바꾸시면 될 것 같아. 그래도 데미지 관련해서는 나쁜 게 아니기 때문에 급할 필요는 없을 것 같다. 음. 그 다음에 액세서리는 두 달 존버하려고 일부러 지원가 끼는 거죠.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새로운 빈디 안경 스타킹 나올 때 바꾸자. 그리고 참은 돈 여유 될 때 스루트 참 원업이라도 바꿔. 올스텝 원업. 더 좋은 거 끼고 싶으면 관통까지 있는 투업. 그리고 드라이고 플라메시가 이거는 너무 아니다. 어, 그냥 노작이랑 똑같아. 경매장에서 그냥 뭐 가격 괜찮은 걸로 최대댐 크댐 기준 잡고 적당히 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패션. 지엠 낭만 반지에 아플참 사강에 탱고토템 구십 강. 반지 대체용 있지? 어, 대체용 있으면 됐어. 그럼 이제 나머지는 꾸준히 할 거나 나중에 여유될 때 할 거 있고, 그 다음에 특수 손수건 노강에 펜던트 이십 강에 길드 소시장 삼 강, 길드연합 휘장 일 강 했다가 잔상 나침반 카드 알열쇠 풀강에 지원가 지원가 안샤라 일 강, 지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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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한 두 번째 네 번째 둘 다 노강에 쓰리업 데모닉 노강 노작에 킹파르페 일 강에다가 도련맨 엔티배지. 엔티배지는 지금 말고 나중 가가지고 뭐 고뎀이나 지배력 있는 투업이나 쓰리업으로 바꾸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은 신경 쓰지 마. 킹파르페 같은 경우는 나중에 돈 여유 될 때, 지금은 신경 쓰지 말고, 음, 돈 여유 될 때 저항력 제외 나머지 세 개 더 사십 자까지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특창 최신화하자. 목걸이 메노이티, 교본 안드레아, 벨트 헬, 브로치 레피카, 일 번 배지 양카스, 그리고 삼 번 배지도 작된 걸로 바꿔요. 작은 어떻게 하는지 아시는 것 같은데 직작으로 이런 식으로 쓰리업 하는 것도 괜찮고, 아니면 무공 사십 대 오십 대 뭐 이런 거 뭐 님 기준에 맞게 사시는 것도 괜찮고. 근데 지금 시점에서 목걸이는 어 좀 지켜봐봐. 다음 주에 새로운 게 나올 수도 있어. 안 나온다면 그때 바꿔. 그거 말고는 뭐 나중에 여유 될 때 할 거라든지, 나중에 돈 여유 될 때 손수건 십 강짜리로 바꾸거나 아니면 먼 미래에 손수건 이십 강이나 삼십 강이나 이런 걸로 바꿀 거 생각해보는 게 있겠다. 그 다음에 잼. 시간잼 빼고는 다 이제 지원가지. 내가 웬만하면 일 번 잼은요 천사잼으로 바꾸라고 하는데요, 지금은 좀 지켜봐봐. 다음 주에 새로운 잼이 나올 확률이 있기 때문이야. 다음 주에 새로운 잼이 안 나오잖아? 그러면 천사잼으로 노광 노작이라도 일단 맞춰줘요. 이거보다 더 좋아. 세트 효과나 기본 효과나. 그거 말고 더 할 게 있다면 삼 번 잼 초열 리즈로, 사 번 잼 초열 리즈로, 오 번 잼 아가슈로 악몽잼, 이 번 잼 길드잼 순으로 바꾸시면 돼요. 인챈트 같은 경우는 붉은 잼 일, 이, 삼 번 관통력, 붉은 잼 사 번은 근력 퍼센트, 십작에 십삼 퍼센트 이상 추천이야. 오 번 잼은 최소 최대 데미지 혹은 거기에 최소까지 있는 쓰리업 둘 중에 하나 해. 그리고 푸른 잼은 이, 삼 번은 백 어택, 일 번 잼은 최대 뎀 작된 걸로 하시면 되고요. 노란 잼 일 번은 무공수가 하시면 됩니다. 나머지 gem 요것들은 노작짜리 끼셔도 돼요. 근데 방금도 말했다시피 지금은 일주일 동안 지켜볼 단계라 가지고 일 번 gem 킵해야 되다 보니까 나머지 gem도 일단은 우선순위 딸리는 것 같으니까 일단은 우선순위를 밀어두자. 지금 먼저 해야 할 건요, 특수장비 최신화, 그거 말고는 참, 수루트 참으로 맞추는 거, 시계 바꾸는 거, 이런 게 있겠습니다. 이것들 관련해가지고 님이 원하는 것부터 해. 그 다음에 방어구 손대자. 엔간하면 나는 방어구 우선순위가 높을 줄 알았거든. 피통 이꼬라지라 가지고. 근데 그래도 데미지 쪽은 어느 정도 챙긴 게 많아가지고 피통 올리기 위해서 바꾸는 작업, 그러니까 오래 낄만한 임시용 관련해가지고 그런 것들로 바꾸는 작업은 나중에 해도 될 것 같고, 그 님 피통 떨어지는 게 지금 요런 곳에서도 오고 있기 때문에 요런 거 우선으로 데미지 같이 올릴 겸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무튼 이것들 한 다음에 방어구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나 잼할 거 생각해봐.
그 다음에 타이틀은 영구제 중에 좋은 거 끼고 계시네. 이거보다 더 좋은 게 어떤 건지 알죠? 타격시 크뎀 이백 퍼센트 증가와 크아크뎀 올스가 붙어있는 기간제 타이틀. 그리고 마법력 재분배 안 하셨네요? 나중에 여유될 때 마법력 증가 가루랑 그리고 근력 혹은 행운 감소 가루 둘 중에 하나, 이런 식으로 드세요. 그 다음에 능력치 재분배하고 쓰시면 기본 마법력이 만 이천 이상 뜰 거예요. 음, 적당할 때 킵해. 아무튼 길드 좋은 곳? 음, 그럼 상태창은 여기까지. 그 다음에 도감 천육십사 개, 삼백십구 개, 열 개. 돈 쓰는 타이틀은 아직 할 때 아니야. 킵해. 그리고 노가다성 타이틀 이거 하나 남았네. 화이팅 하시고. 음, 도투누리 이거 두 개 심심할 때 좀 하시고, 그거 말고 나머지는 어, 님 심심할 때 하시고, 아이템 몬스터 도감도 님 심심할 때. 그 다음에 읍적 이십이 랭크네. 심심할 때 해봐. 어, 이십사 랭크까지 하기 쉬울 거예요. 어, 찾아보면 이렇게 쉬운 것들 많거든. 어, 심심할 때 좀 하시고. 그 다음에 평판. 평판 쪽은 헌터 꾸준히 신경 쓰고 있지. 빛의 연합 두릴리지도 계속하고 있고. 그럼 잘하고 있는 거야. 그 다음에 룬 일 티어가 하나 둘 셋 넷. 딜에 도움 안 되는 게 하나 둘, 나머지 다 딜에 도움 되는 거 임숑이야. 음, 요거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돈 쓸 거 좀 쓰고 한 이백억쯤이나 삼백억쯤 모으고 돌리자. 그 다음 별자리. 여기는 킵하는 판단 잘하고 있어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달수씨라는 패드를 산 상태에서 밀어주면 돼요. 참고로 이런 거 오픈하는데 돈 많이 들기 때문에 이런 거 역시나 이런 것 좀 한 다음에 하시는 게 좋아. 여기 나중에 하게 된다면 요거 두 개 중심으로 해. 요거 두 개 다 끝나면 이제 요쪽, 그 다음에 이 두 쪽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는 행운 쪽 쭉 밀고 퍼센트 잡. 그 다음에 썩물. 성물 쪽은 지금 돈 여유 없어서 초기화 작업은 안 하고 있지. 일단은 어쩔 수가 없다. 돈 여유가 애매하니까. 어, 돈 여유 될 때쯤 이거 초기화 할 거 잘 생각해봐. 암튼 암튼 요거는 포인트 계속 쌓아. 그러다가 먼 미래 별자리 할 정도로 여유 될 때쯤 여기 다 골고루 등급업해요. 삼 등급까지. 그러다가 이제 삼 등급 됐잖아. 사 등급은요 마트 먼저, 그 다음에 글레이프니르 방망이 쪽, 그 다음에 타바숨, 그 다음에 여우구슬, 그 다음에 좌상손으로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각인 잘하고 있는데? 음. 초월 스탯 요짝 같은 경우에는 어디서 봤어? 잘하고 있는데요. 음. 그 다음에 메모리얼 이리스 세트 효과는 S등급 띄우셔야 되고, 카즈노는 댐감이나 에이치피 띄우셔야 됩니다. 근데 이 두 쪽은요 먼 미래 하셔도 돼요. 예, 그 정도로 우선순위 떨어지거든. 그리고 무엔 레비 관련해가지고 딜엔 영향 낮은 거나 아니면 저항력 행운같이 쓸데없는 거 돌리셔야 되고요. 백 어택 같은 경우는 다른 걸 버리면서까지 올릴 필요 없다 보니까요 다 돌려주시는 게 좋아요. 그 다음에 세트 효과 같은 경우는 여긴 더 댐지에 도움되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는 최종 크뎀, 최종 최뎀 합쳐서 이 퍼센트 이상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스킬 같은 경우는 님께 스윙웨이브 사 렙, 마일스트롬 사 렙 했다가 워터캐논 사 렙에 빅웨이브 오 렙 했다가 워터범 오 렙에 Water Protect 이 렙인데요. Water Protect 레벨 좀 더 올려줍시다. 삼 렙 이상 권장이긴 해. 음. 그리고 세트 효과는 최대렘 십 퍼센트 기준. 그니까 요런 애매한 것도 돌리라는 거야. 초월, 흑월 초행 관련해서는 여기랑 똑같아요. 이제 딜에 영향 낮은 거라든지 아니면 이제 체력 좀 애매하다 생각하면 돌려. 사백 정도는 애매하다 생각할 수 있거든. 그리고 세트 효과 같은 경우는 딜에 도움되게, 어, 여기는 최종 크뎀, 최종 최대뎀 합쳐가지고 삼 퍼센트 이상. 사이언 같은 경우는 가길리 쓸 거면 띄워, 아님 말고. 세트 효과는 레전드 일 띄운다는 생각으로 하다가 최소 최대 데미지 적당하게 잘 뛰면 멈춰요. 이건 적당하지가 않아. 돌리는 게 나아. 그리고 게네페는 지배력 삼 퍼센트 기준 혹은 최소 최대 사십 퍼센트 기준 하시면 돼요. 초기화 결정 스킬에 올인하셨다고 했는데요. 어, Water Protect 레벨 솔직히 나중에 더 올리셔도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거는 지금 필수로 돌릴 필요 없으니까 나중에 멸망전 할 때 돌릴 거 한번 생각해보고, 그럼 뭐겠어? 원하는 쪽부터 좀 이것저것 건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특히나 님 같은 경우는 memorial 파편이 많은데 초기화 결정이 적다 보니까요. 어, 초기화 결정은 적게 먹고 memorial 파편을 많이 먹는 세트 효과 중심으로 일단 먼저 기본 베이스 맞춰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소환수. 베아트리체 스킬 안 찍고 오른쪽 물방 나머지 왼쪽인데 이거 안 찍어도 되는데요. 오히려 이건 트롤짓 해가지고 안 찍는 편이야. 나중에 초기화하던 아니면 조만간 초기화하던 해가지고 이거 버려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말렙 찍고 해도 상관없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 그리고 리치린 같은 경우는 에렉 찍고 있네. 음. 왼쪽 몰빵 나머지 오른쪽. 음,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그리고 이런 애들 각성 준비 중이네요. 음, 그래요. 거래 가능한 수강줌은 얘들에게, 거래 안 되는 수강줌은 얘한테 주는 식으로 하고 계시겠지? 자, 그 다음에 엘리 스킬은 뭐 나중에 돈 여유 될 때예요. 지금은 하는 거 아니야. 기간제는 지엠 슈퍼파워 공격, 헌터 큐브업, 세레스가오 스타일, 관통명중, 경험 스킬. 나중에 여유 될 때 여기는 길드코인 관련해가지고 길드가오 출석 열심히 해서 출석왕 따시면 되겠다. 조만간 출석왕이네. 자, 그 다음에 초인 꾸준히 잘하고 계시지? 음. 자, 그 다음에 애완동물 보겠습니다. 일단 잠재력이에요. 딱히 봐드릴 게 없을 것 같고요. 여기서 더 좋은 걸로 바꿀 거면 S, A등급, S등급으로 S등급, R등급으로 올리는 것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메인펫 인챈트는 여기다 이제 여유될 때 최대 데미지 인챈트 해야죠. 그리고 나중에 얘 끝까지 가져갈 거면 최대 데미지는 오십 퍼센트 이상으로 체력 마법력은 천 이상으로 재분배하시면 돼요. 그리고 애완동물은 빈 펫들 관련해가지고 가성비 좋은 펫들이나 풀려서 저렴해지는 펫들 구하시면 될 것 같아요. 더 이상 궁금하신 거 없으시다고 하시니까 총평하겠습니다. 그 님 같은 경우에는요, 제가 이렇게 말해도요, 어, 괜찮게 잘하고 있는 거야. 어, 아쉬운 부분들이 있어가지고 내가 이런 식으로 말씀드렸지. 그니까 어, 제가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것도 최신화시키고 메가리 없는 거 바꾸고 막 방어구 관련해서 바꾸고 이런 거 저런 거 하시면서 계속 레벨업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 결국엔 제일 좋은 건 레벨업이거든. 그럼 제 기준 등급을 매겨야겠죠? 제 기준 등급은요, S등급이에요.
그래도 괜찮게 잘하고 있는 건 사실이잖아. 원래 A등급 드릴까 생각도 해봤지만 아직은 그럴 만한 시기는 아닌 것 같아요. 뭐 삼 분기 이후에 신청했다면 내가 A등급 드렸겠지만 지금은 그런 시기는 아닌 것 같아. 음. 이걸 다른 말로 하면 뭐겠어요. 그 정도로 지금 특창이랑 시계 그리고 참 이런 거 바꿔주면 좋을 것 같다는 소리도 되겠지? 음, 알겠죠? 그러면 여기까지입니다.